쩐다. 일반 채팅창이 전부 다 어벤져스 스포로 가득해.
여긴 깔끔함.
여기도 아무것도 안 나와.
존나 웃겨. 하지마, 하지마 그러는데 애들이 다 스포하니까 씹놈들아 그러고 욕하는데?
게임 10대 20대 게임방 오픈 채팅에 누가 들어와서 스포하고 바로 나감.
시벌.
심지어 하이라이트 부분만 스포하고 나갔음. 근데 그때 들어오자마자 관리자가 보고 있어가지고 스포하는 거 0, 1초 만에 그거 강퇴 그거 막아놓고 삭제한 다음에 강퇴 바로. 다른 사람들 못 봄. <laughs>
귀엽네. 추접한 놈들. 꼭 남이 하지 말라는 짓은 골라서 하는 새끼들이 있어요.
저 학교에서 스포만 한 5번 듣고 그 영화 보러 감.
남이 싫다면 하질 말아야지. 꼭 하고서 욕 처먹고 그걸 즐기나? 변태야?
이게 변태 한 마리 더, 한 명 더 있는데.
인정.
나가는
쌉 가능.
아누비스 신전에 진입.
한조 나 땡.
갑자기 급식이 돼버렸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욕설 신고.
혼조 리얼 웬 욕설?
<laughs> 유령 바지가 혼조 나 별인데.
나리.
일부러 저거 별한 건데?
일부러 모자이크 해주잖아.
그러니까 별 자체가 욕설이니까 욕설 신고. <laughs>
별이 왜 욕이야?
오버워치 욕하면 별로 필터링 되잖아. 필터링 키고 살아. <laughs>
저거 위쪽으로 안 나와요. 가운데 나옴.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역설로 하면은.
이걸 왜 줘?
나 욕 졸라 많이 했는데?
둥둥거리는 거 영 적성에 안 맞는데.
나도 헬로 안 해, 개새끼들.
나 욕 <laughs> 필터링 꺼놨는데
<laughs>
적의 공격까지 30초.
나?
나도 필터링 꺼놨어.
욕 졸라 많이 알지?
아, 솔저, 이 씨발, 시끄러 죽겠네, 병.
<laughs>
병신 같은 새끼들 왜 저지랄하고 살아?
얘 행체로.
옆에서 따라하고 있기.
징표를 남겼다.
5, 4, 3, 2, 1.
예. 헬지 있다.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침착해.
아.
윈디, 메르시, 겐지.
안 돼, 미안해.
아, 야.
응, 없어.
이거 잘라주세요.
매기는 줄 알았는데.
아유, 양피가 없어.
새 사람이 된 기분이군.
누구냐? 송환한테 죽은 멍청이.
없다.
어.
그런 사람은 없다. 근데 우리 팀 애들 있다.
훨씬 나.
에? 성적 위도 계속 다니는데?
필팽 내 거. 내 반피.
없잖아.
내가 복수해줬어. 아, 씨발. 솔저다.
복수하기 전에 날 살려서 써야지.
내가 두 개 봤어.
<laughs>
어디 보자.
필요 없고 가서 용광 켜야지. 이게 안 썰린다고? 아니 이게 왜 안 쏠려? 와, 대박인데?
아니, 저, 씨, 한두 새끼.
네?
아! 저이, 씨, 한.
네?
나이스. 아, 응? 응?
미워하지 말고.
자꾸 한조 새끼 찾잖아.
맞아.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
미워하지 말고. 아, 윈드 개 아프네.
개새끼들. <laughs> 존나 무섭네.
무슨 모를 거 없잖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씨.
고릴라 미쳤나?
다시 달려볼까.
이거 힐러 있으면 충분히 맞고도 남는 건데.
아, 나 성화나 진짜 씨. 아, 왜 이렇게 못 이겨 자꾸. 아, 어제까지 이기더니 못 이긴다고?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
그것도 약발락으로 만드나.
인단도.
꼼짝 말라. 응급처치 완료.
어휴. 이한테 개새끼를.
난 슈쟁을 이스타.
옆으로 돌린다.
헝.
응급처치 완료.
앞에 한다.
왼쪽.
그 정도는 부족해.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류요, 와가 체큐 쿠라이. 먹잇감을 찾. 목표를 포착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다시 싸움판으로.
안녕하.
뭐지? 바로 공기 50% 쳤어.
정출이.
지금 우리 팀 아니네?
석양이 친다.
야, 거기
꼼짝 말라. 그 정도로는 부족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망할 새끼 진짜 씨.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저 솔저랑 애쉬 저거 리포.
이제 괜찮을 거야. 치료받아라.
지표를 남기자.
응, 응, 응.
지랄하네. 널 왜 이래 이 새끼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늑대가 먹잇감을 덮친다. 목표를 포착했다.
치료제 투여했다.
치유가 필요하다. 늑대가 고맙다.
시스템 정상 작동.
남은 시간 30초.
적이 벼랑 끝에 몰렸어.
엄살 부리지 마.
남은 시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이
추가 시간.
아, 뭐야.
패배.
오.
최고의 플레이.
즐금 유령이. 딜은 나.